자, 네이트판에 있는 고민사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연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네이트판에서 용기 있게 사연을 적어주신 우리 사연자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사연은 정말 간단합니다. 제목은 사는게 무섭습니다. 사는게 무섭다라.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직장 다니는 24살 여자입니다. 요즘 살아가는 게 너무 무섭고 두렵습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준비해야 될 것, 키워 나가야 할 것 너무 많은데 점점 자신이 없고 힘이 빠지고 동기부여가 안 생깁니다. 버겁고 지치고 매일매일 울적하네요. 누구든 이런 생각들 하겠지만 너무 우울해서 잘하던 일까지 못하고 있습니다. 슬럼프를 극복 어떻게 하는 걸까요? 꽃다운 나이인데. 근데 사연 잘 읽었습니다. 꽃다운 나이인데 24살이면. 일단 뭐 다른 거 다 제껴놓고 이분이 왜 사는 게 무섭게 됐을까? 이 사연자분이 왜 사는 게 왜 무섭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네. 죄송한데 눈빛 가시기 전에 한번 더, 하나 좀 던져주고 가시면 안 될까요? 아우, AK 나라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원양어선설 재밌었는데 생방으로 처음 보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왜 무서울까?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 보는 앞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사는 건 다 무섭지 않나요? 여기 사람과 사는 거 안 무서운 거, 안 무섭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사는 게 그냥 하나도 안 무섭다, 괜찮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니, 구독, 좋아요 필요 없고요. 그냥 도네가 좋습니다. <laughs> 그냥 돌려서 얘기 안 하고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그냥 도네가 좋습니다. 아, 사는 게 무섭다. 이분이 어떻게 해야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좀 사연이 좀 무거운데 어떻게 해야 도와줄 수 있을까? 사는 게 무섭다.
첫 번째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전부 다 사는 게 무서워요. 단지 티를 안 낼 뿐. 본인만 무서운 거 아니에요. 일단 나는 이분한테 위로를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여러분들 내일을 기약하고 기대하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내일이 월요일이니까 출근하기 싫은 마음이 굉장히 가득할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봐. 사는 게 무서워요. 저도 무서워. 왜냐? 사람 인생이라는 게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불확실한 미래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 확실한 미래가 아니라, 맞죠? 사람이 재수가 없으면 머리 깨져가 죽을 수도 있는 거고, 맞죠? 많은 변수를 가지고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특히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당장 내일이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날 솔직히 출근하기 싫잖아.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잖아요. 월요병이 왜 있어요? 직장 다니는 게 월요일날 직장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으면 월요병이 있을 수가 없죠. 근데 괴롭잖아. 푹 쉬었다가 이렇게 나사 풀린 상태에서 다시 첫날부터 시작하려고 하니까 괴롭잖아요. 그럼 가면 또 보기 싫은 사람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일하고 욕하고 그 반복이잖아. 그렇게 한 주를 시작하잖아요. 무섭잖아, 맞죠? 두렵잖아. 근데 사연자분 다 무서워요. 무서운데 사람들이 약한 거 티 안 내려고 단지 표정에서 드러내지 않는 것 뿐이에요. 다 무서워. 그렇지만 무서워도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에요. 무서워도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야. 저는 아마 이분이 그런 것 같아요. 이분의 어떤 속마음을, 그러니까 속마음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것 같아. 여기 보면 준비해야 될 거, 키워 나가야 할 거 너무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이런 거 아닌가? 자기의 나이에 비해서 너무 많은 거를 감당하려고 하니까 힘든 게 아닐까요? 자기가 감당하기에 너무 많은 것들이 내 눈앞에 펼쳐지니까 이걸 모든 걸 내가 다 책임지고 하려고 하니까 거기에서 좀 괴로워하는 게 아닐까요? 제 생각인데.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하세요. 나머지는 생각하지 말고. 자, 이 사연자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 여기 계신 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생각보다 사람들이 내가 하지도 않아도 겪지 않아도 될 일에 대해서 걱정과 관심을 상당히 많이 부여를 합니다. 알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내가 겪을 수 있는 건 지극히 한정적인 건데, 맞잖아요. 뻔한 거고 정해져 있는 건데, 내가 겪어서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것들, 그리고 내가 도저히 겪을 수 없는 것들, 아니면 내가 굳이 생각도 안 해도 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과 걱정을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심해버리면 이 사연자분처럼 돼버리는 거죠. 뭔가 해보기도 전에 겁나고 무섭고 두렵고. 그러면 방법은 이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당장 해야 되는 그 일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머리가 텅 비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컴퓨터로 치면, 사람 머리가 컴퓨터로 치면 필요한 파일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삭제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머릿속에 불필요한, 쓸데없는, 언제 내가 볼지도 모르는 뭐 동영상 파일들, 영화 같은 것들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안 보는 거면 영원히 안 본단 말이에요. 맞죠? 오히려 파일이나 이런 게 잡다하게 있으면 괜히 사람 마음이 복잡해요. 그러면 딱 내가 확실하게 할 것만 보자는 거죠. 할 것만. 그 뒤에 건 생각하지 말고, 이거 다 끝나고 나서 그 뒤에 걸 보면 돼. 사람이 하는, 그리고 사연자분이 제가 봤을 때는 이걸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내 일만 집중하면 되는데 그 뒤에, 그 뒤에 뒤에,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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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미리 걱정하고 미리 생각하는 거. 미리 걱정하고 생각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자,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미리 걱정하고 생각하는 버릇은 절대로 좋은 게 아니다. 사람이 우울증이나 자존감 하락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먼 미래를 내가 스스로 예측하는데 그 예측하는 게 너무 부정적이거나 불확실하거나 안 될 것 같으면 결과를 미리 정해버려요. 아, 난 안 될 거야.
난 못해. 난 극복 못할 거야. 난 잘하지 못할 거야. 자, 이분도 그런 거예요. 봐봐요. 준비해야 될 것, 키워나가야 할 것, 키워나가야 할 거는 오랫동안 해야 되는 것들이야. 맞죠? 당장 해가지고 결과 나오는 게 아니고 눈앞에 해야 될 게 아닌 거예요. 근데 내가 아직 끝까지 가보지도 않았는데 미리 그 끝을 정하고 끝을 생각하고 그 끝을 봤을 때, 아, 도저히 나는 잘 못할 것 같아. 도저히 난 안 될 것 같아. 하다가 지칠 것 같아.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내내 머릿속에 생각하는 건데 절대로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눈앞에 있는 그것만 보세요. 눈앞에 있는 것만. 미래에 어떻게 되든 말든 그건 그때가 생각하면 돼. 1년 뒤, 2년 뒤, 뭐 3개월 뒤, 6개월 뒤는 그 시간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됩니다. 더 이상 뭐 내가 뭐 5년 뒤 어떡하지, 10년 뒤 어떡하지라는 생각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질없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왜냐? 내가 5년 뒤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10년 뒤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사람이 미래를 예측을 하는 거지 그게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거든요. 확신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뭐냐 하면, 퇴근 후 본인을 위한 보상을 확실하게 한다. 자, 그러니까 이 직장이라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출근하고 일해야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이 끝나고 나서가 중요해요. 일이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일은 정말 소처럼 하는데 일 끝나고 나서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자기가 좋아하는 게 분명히 있고 관심 가는 게 있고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못하고 그냥 그저 그렇게 하루를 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맞죠? 지금 하는 일도 퇴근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퇴근 시간이 있고 나에게 어떤 투자할 만한 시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나를 위해서만 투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나를 위한 취미생활을 가지는 거예요. 나를 위한 취미생활. 그래서 내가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 사람을 만나면서 겪었던 어떤 그런 스트레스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조금씩 떨쳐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그저 그렇게 TV만 보고 그냥 하루 보내지 말고 뭐 운동을 한다든지 요가를 배운다든지. 아, 조센터님, 네, 들어가세요. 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출근 잘하시고요.
보상을 해야 돼요. 맛있는 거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하셔야 돼. 우리나라 사람들이 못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맞죠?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냐 하면 우울증 극복과 자신감 회복을 위한 회복과 관련된 책을 읽는다. 이것도 중요해요. 우울증 극복과 자신감 회복과 관련된 책 있어요. 왜 이런, 그러니까 사연자분이 막 그냥 난 바빠, 아, 난 귀찮아 이런 핑계로 아마 이런 걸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을 거야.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을 텐데 분명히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 우울증 극복책. 이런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책들 사가지고 한 번씩 읽어보고 실천해보세요. 완전히 달라지진 않겠지만 이걸 연습하고 좀 책에 있는 내용 좀 보고 하면 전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이런 생각을 평소에 한 번도 안 가졌을 거예요. 사연자분은 이런 생각을 평소에 한 번도 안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꼭 가지시기 바랄게요. 꼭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뭐냐 하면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어루만져주는 습관을 가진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님도 그렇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자신이 위로 못하는 거예요. 진짜 못하는 것 중에 하나죠. 여러분도 자기 자신 잘 위로합니까? 보통의 사람들 위로 잘 못해요. 보통의 사람들은. 이 위로를 한번 방법은 뭐냐 하면 자기 암시를 주는 거야. 뭐냐 하면 아, 괜찮아. 뭐 별거 아닌데 어떻게 되겠지 뭐. 응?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응? 나만 뭐 힘든 것도 아닌데 뭐. 응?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약간 좀 위로하고 만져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 뭐 별일 없어, 괜찮아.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어차피 뭐 나만 힘든 것도 아닌데, 복잡하게 생각해봐야 뭐 해결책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저도 요즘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거든요. 도움이 되더라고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도움이 되니까 우리 사연자분도 이거 실천하시기 바랄게요. 네, 꼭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사는게 무서운 거는 모든 인간들의 숙제예요. <laughs> 모든 인간들의 지병 중에 하나죠. 사는게 무서운 거. 미래가 두렵고 한 거는 다 무서워요. 그리고 아마 요즘에 살아가는 게 무섭고 두려운 건 나 이해를 해. 왜냐하면 좀 사회 정세나 이런 게 사람들의 정서가 지금 많이 안 좋잖아요. 안 좋잖아. 그러니까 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절대로. 지금 막 취업도 힘들고 돈 벌기도 힘들고 집값도 그렇고 막 어떻게 돈 모아서 집 사야 되나, 어떻게 빚 갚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진짜로. 본인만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야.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거를 24살이면 아마 직장 다니고 하면 느낄 거야 아마. 이 돈 모아가지고 어떻게 결혼하지? 돈 모으지? 차 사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사는 게 녹록치 않구나, 쉬운 게 아니구나, 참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분명히 가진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만 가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다 가지는 거란 말이에요. 인간이 어떻게 보면 영원한 숙제예요. 사는 걸 극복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그 부담감을 좀 덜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 한번 써보고 보시고 좀 좋은 결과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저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하고요. 그리고 사회생활 열심히 극복하시고 이 슬럼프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하고 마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상으로 고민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